와! 골키퍼 전문 온라인 쇼핑몰 유니온 코리아. 골키퍼는 장비빨이야. 안녕하세요, 꽁티비 김병지입니다.
네, 영컴입니다.
야, 기분 좋은 뉴스입니다.
아유, 기분이 매우 좋소. <laughs>
야, 황희찬이 일주일 새 엄청 달라졌어.
네, 사실 지난 경기, 지지난 경기를 봤을 때 저희가 자꾸 움직임에 대한 얘기라든지 off the ball에 대한 얘기를 계속 했었는데 역시 황희찬 선수는 상대의 뒷공간을 팔 때 가장 빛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속도를 붙일 때 훨씬 더 위협적이고 파괴력이 있다. 이제 그런 건데, 지난주에 국가대표 발탁이 되면서 심리적 안정감이 있고, 지난 경기 울버햄튼 일 승을 하면서 팀 분위기 좋아졌으니까 오늘 좀 편안하게 경기를 할 것이다 라고 했었는데, 예상은 했었지만 저희들 기대 이상으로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줬었어요.
아, 음.
지난 게임 보면 움직임도 안 좋았고 공간도 안 좋았고 돌파력도 안 좋았고 마무리도 안 좋았었잖아. 단지 빠르게 자기 장점을 활용해서 참 좋겠다라고 생각됐었는데 오늘 모든 것을 다 보여줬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 새롭게 데뷔, 새로운 시즌, 새로운 팀을 맞이하면서 네 경기 만에 세 골을 기록한다는 거, 이거 엄청난 수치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수치 때문에 올 시즌 예상의 판도가 완전히 바뀌어버렸고, 이 게임 하기 전에 저희들 이제 팬들과 소통하면서 황희찬 선수 주전 공격수 될 수 있나요 했을 때 다 물음표였거든요. 오늘 이 경기로 끝났습니다. 다섯 경기는 무조건 붙박이고, 올 시즌 예상도 뭐 열 골 정도 예상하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포인트 자체가 열다섯 포인트 이상 할 수 있는 분위기를 인정받았다라고 한다면 이 한 경기로 황희찬 선수의 입지가 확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황희찬 선수의 멀티골 잠깐 분석해 보도록 하죠. 어떻게 보면 첫 번째, 두 번째 골이 약간 비슷한 유형이라고 볼 수 있는데 강한 볼이 아니라 살짝 밀어넣는, 약간 꺾어차는 느낌이었어요.
히메네스 선수가 볼을 잡았을 때 뒷공간을 팔 때 공을 받았는데 이때 각이 사실 약간 좀 닫혔었어. 근데 좋았던 게 뭐였냐면 골키퍼가 나올 때 강하게 천장 보고 차는 느낌의 모션이 들어갔고, 골키퍼 각을 잡을 때 땅볼로 미리 찼던 거야. 이게 뭐냐면 골키퍼 타이밍을 잡으면서 반대쪽 공간, 비어있는 공간을 공략했는데, 야, 이게 감각적이었다는 거야.
음. 첫 번째 골 같은 경우에는 골키퍼가 하단을 막는 게 아니라 상단을 막는 듯한 이런 모션을 취해줬거든요. 확실하게 골키퍼가 속으면서 사실은 어, 각이 굉장히 부족한 상황임에도 야, 정확하게 반대 골대로 밀어넣었던 그 슈팅, 어떻게 보면 황희찬 선수 강한 슈팅만 할 것 같았던 그런 슈팅 모션에 아, 속았던 골키퍼였습니다.
결정이 좋아야만 할 수 있는 슈팅이었잖아.
아, 그쵸.
뭐 이 장면 같으면 보통 메시가 골키퍼 일 대일 할 때 밀어넣든지 꺾어 때리든지 이렇게 승부사 기질로 이렇게 넣는 골들 있잖아. 그런 느낌이 참 좋았다라고 했는데 황희찬도 해냈습니다.
네, 뭐 두 번째 골도 비슷한 유형이었지만 두 번째 골에서는 앞에 수비수가 막고 있었어요.
그렇지.
그 수비수 태클까지 보면서 반템포 빠른 슈팅이었는데 요 부분도 약간 비슷한가요?
일단 좋았던 건 뭐냐면, 어, 오픈됐을 때 공을 잡았을 때 각이 조금 멀어지더라도 왼발을 확실히 잡았던 거. 이건 뭐냐면 수비수의 태클 각을 벗어날 수 있는, 즉 또 슈팅 때렸을 때 완벽한 모션을 하기 위한 각을 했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골키퍼도 그런 거 있잖아. 수비수가 도와주려고 할 때 태클 넣으면 이쪽 각은 버리고 반대쪽으로 약간 가거든.
아.
근데 이 태클 넣을 때 이게 빠지게 되면 골키퍼 역방향 완전히 걸리는데 반박자 빠른 슈팅을 하면서 태클을 벗어날 수 있었던 거야. 그러면서 골키퍼 역방향까지도 만들어내면서 반대쪽 들어갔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첫 번째 골은 오른발, 두 번째 골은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다 때려 넣는 선수들이 많지가 않아요. 대한민국에 손흥민이 있다면 그 이외의 선수들이 이피엘에서 이렇게 오른발 왼발 넣었던 선수들이 기록에 보면 아마 없을 겁니다.
손흥민 선수가 팁을 준 게 아닐까. 야, 프리미어리그에서 하려면 오른발 왼발은 다 써야 돼 라고 팁을 줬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오른발 왼발 한 골씩 다 때려 넣었습니다. 야, 그러면서 이대 일 승리의 일 등 공신이 되었는데 평점 또한 만만찮게 나올 겁니다.
야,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이 있어요.
뭔데?
황희찬에 대한 아쉬움이 아니라 뭐 트렌테? Twerking? <laughs> 야, 그 완벽했던 어시스트. 오늘 두 골 이러시거든요.
아, 트링킹 아니야. 걔, 걔 이름이 트래킹이야.
네.
이름이 뭐냐? 트링캉? 트링캉한테 cutback으로 내어줬던 거 있잖아. 이거 트링캉이 밀어넣으면 끝났거든. 이게 이 대 영 됐으면 완전히 끝나고 해트트릭 했으면 아마 이번 라운드에 전체 엠브이피가 될 수도 있었던 거야.
아, 그쵸. 지금도 엠브이피를 할 수 있을 정도까지 되는데, 뭐, 만약에 그거 어시스트까지 성공시켰다라고 하면은 좀 더 확실시 되지 않았을까.
라이프치히 보냈잖아. 이렇게 잘할 줄 몰랐잖아. 울버햄튼도 데려왔지만 이렇게 잘할 줄 몰랐잖아.
그쵸.
이렇게 되면 황희찬 선수의 그 buyout 조항에서 보면 이적료가 백이십억으로 알고 있거든요. 아마 다음 주에 buyout 미리 주고 결정을 할 수도 있겠어. 왜냐면 임대 신분인 황희찬하고 이적을 결정짓고 팀에 대한 어떤 생각하는 것들은 완전히 다를 수가 있으니까 그게 뭐 계약기간 일 년 채우고 나서의 그 임대 조건에서 buyout을 선택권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울버햄튼은 먼저 주고 정리하는 게 시즌을 보내는 데 있어서 황희찬 선수의 마음을 잡는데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거야.
야, 차라리 일찌감치 그냥, 뭐 지금 데려온 지 얼마나 됐다고, 그냥 바로 그냥 바위야 금액 줘버리고 그냥, 그냥 완전 이적시켜버리자.
근데 이게 국뽕 아니고 억지 아닙니다.
아, 그쵸.
왜 그러냐면 형모 봐봐. 우리 아까 기록을 봤지만 아다마가 이번 시즌에 토트넘에 팔려고 했던 금액이 울버햄튼에 요구했던 금액이 육백억에서 칠백억 정도 되거든요. 그럼 아다마의 그 기록을 한번 보면 십팔, 십구, 그 다음에 십구, 이십, 이십, 이십일 시즌 보면 합의 제가 알기로 이피엘에 열 포인트가 안 돼요. 열 골이 안 되는 걸 알고 있는데 황희찬 선수가 이번 시즌에 그걸 다 하면 아니 백이십억이 buyout 조항이지만 큰 금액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쵸, 그쵸. 안 됩니다.
이런 정도 활약이라면 최소 사백억 원 줘야만 되는 이적료인데 만약에 저희들이 백이십억을 주고 데려왔는데 야 국뽕이냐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라는 게 객관적으로 비교했을 때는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buyout 조항이 아니라 라이프치히는 만약 울버햄튼에서 황희찬에 대한 지불을 하려면 최소 삼백억 원 해야만 되는 금액입니다.
뭐 물론 이 모든 것들이 오늘 단 한 경기만을 보고 저희가 판단하는 부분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활약을 했을 때에 대한 얘기를 하는 부분이니까 뭐 그것도 참고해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더 잘할 것 같지 않아?
아까는 올 시즌 여덟 골 정도 넣으실 것 같다고. <laughs>
갑자기 열두 골로 바뀌었잖아.
네, 뭐 두 자릿수 이상 포인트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완전히 라이프치히 보고 있어? 배 아프서? <laughs> 진짜 이 소리 나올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저는 오늘 어쨌든 맞췄습니다. 황희찬 선수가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득점을 할 거다. 그리고 울버햄튼 이 대 일 승리할 거다.
아, 확실히 맞췄죠. 오늘 이 대 일 승리할 거라고 했는데 황희찬 선수 두 골이라고는 예상 못 하셨거든요.
야, 한 골 넣는다 그랬거든요. 어쨌든 골 넣는다 했으면 제대로 터졌는데 기록지를 한번 보면 대단한 게 있어.
<laughs> 어떤 거죠?
이피엘 득점 순위를 한번 봐야 됩니다.
어, 이피엘 득점 순위 황희찬 선수가 세 골이면 일단은 뭐 손흥민 선수랑 지금 공동이거든요.
그렇지. 공동 칠 위에 랭크되어 있는데 게임 수를 보면 호날두가 네 게임에 세 골, 황희찬은 네 게임에 세 골이니까 따지고 보면 우리의 경기 수에 따라서 또 그 라인업을 또 하잖아.
어, 어이, 그쵸, 그쵸.
그러면 한 오 위권까지 올라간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호날두 선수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야, 대단한 거네요. 그런데 말입니다, 형님.
어,
야, 손흥민 선수와 황희찬 선수의 평행이론이 있어요.
어, 어.
같은 프리미어리그이기도 하고 또 뭐, 뭐가 있을까요?
아, 좋지. 오른발 왼발 다 잘 써.
그쵸. 그리고 지금 공동 칠 위, 뭐 득점 공동 칠 위.
그렇지. 공동 칠 위. 또 둘 다 소나 개나 다 빨라.
<laughs> 아유, 뭐 플레이 스타일이 뭐 완전 비슷하진 않지만,
아니, 그렇잖아. 손흥민은 개 빠르다 그러고 황희찬은 소니까 소 빠르다. 둘 다 빨라.
근데 이게 확률적으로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둘이 출생한 동이 같아요.
또 대한민국 국민이다.
그럼 이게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형님?
뭐 동?
네, 동. 시가 아니라 뭐 서울시, 뭐, 뭐 강, 경기도가 아니라,
아니 아니 그러면 손흥민은 춘천이잖아.
어이, 황희찬도 춘천이에요.
어, 진짜로?
네, 진짜예요.
야, 어,
강원도 춘천시 후평동이라는 곳에서 출생지가 같아요.
후평동 난리 났겠네.
지금 날, 지금 프리미어 리그를 후평동이 장악하고 <laughs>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들? 진짜 저희 후평동 한번 찾아가야 될 것 같아요, 형님.
야, 한번 놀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네, 후평동 주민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